울릉군. 일. 개관. 경북 동쪽 동해상에 있는 군. 면적 칠십이 점 오육 제곱킬로미터. 인구 일만 칠백이십사 명. 동해상에 격리된 울릉도와 그 부속도인 관음도, 죽도, 독도 및 삼선암, 공암, 죽암, 청도, 북저암, 촉대암 등의 바위섬으로 이루어졌다. 주도인 울릉도는 울릉군 총면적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한다. 포항에서 북동쪽으로 직선거리 이백십 킬로미터, 죽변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행정구분은 일읍 이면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군청 소재지는 울릉군 울릉읍 도동리에 있다. 울릉도는 지질적으로 제삼에서 사기 초에 걸쳐 동해에 솟아난 거대한 화산의 정상부에 해당하며 현무암, 조면암 등의 알칼리성 화산암으로 되어 있다. 해안선이 단조롭고 해안단애가 발달하여 천연의 양항은 없다. 섬의 중앙부에는 울릉도의 최고봉인 성인봉이 솟아있고 그 북부 사면에는 성인봉의 칼데라 화구가 함몰하여 형성된 나리분지가 있다. 나리분지를 제외하면 울릉도의 평균 경사도는 이십오 도로서 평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주민 생활에 불편이 많다. 동서길이 십 킬로미터, 남북길이 구 점 오 킬로미터, 해안선 길이 사십이 킬로미터의 좁은 섬으로 지형도상의 하천은 스물두 개에 이르나 물이 흐르는 하천은 열세 개뿐이고 그것도 대부분이 단소하여 하천의 면모를 갖춘 것은 태하천과 남양천, 남서천 정도이다. 해안은 현무암의 주상절리가 발달하고 해식작용이 성하여 태하나 학포의 기암절벽과 해식동굴이 즐비하고 앞바다에는 공암, 삼선암 등의 기묘한 바위섬이 솟아있어 절경을 이룬다. 울릉도는 한국에서는 보기 드문 해양성 기후를 나타낸다. 연평균 기온은 십이 도씨나 일월 평균 기온은 영 도씨 이하로 내려갈 때가 없고 팔월 평균 기온이 이십사 도씨를 넘지 않으며 일교차도 적어 전국에서 가장 온화하다. 연강수량은 천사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데 그중 약 사십 퍼센트가 십일에서 십이월에 눈으로 내린다. 평균 적설량은 일 미터 내외이나 최고 적설량은 약 삼 미터로 전국 제일의 타설지역이다.
또한 전국 제일의 강풍지역으로 근해 파도가 거세고 해난 사고가 잦다. 울릉도에는 약 육백 종의 다양한 식물이 자라고 있어 식물의 보고를 이루는데 그 중에서도 섬잣나무, 솔송나무, 너도밤나무는 울릉도에만 자생한다. 총 삼십구 종의 특산식물과 육 종의 식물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으나 멸종위기에 있는 것이 많다. 파충류, 양서류와 쥐를 제외한 포유류, 은어를 제외한 담수어류가 분포하지 않거나 그 종류가 매우 적은 것이 특색이며 독사, 맹수, 모기 등이 없다. 이. 연혁. 예로부터 울릉도는 무릉, 우릉 또는 우산국으로 불려왔으나 기록에 확실히 나타나는 것은 오백십이 년 강릉의 군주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복하여 신라에 부속시켰을 때부터이다. 그 후 고려 초부터 여진의 침입을 받았으며 고려 말에서 조선 숙종 때에 이르기까지 공도로 남아있을 동안 왜구의 침입이 잦았다. 천육백구십사 년부터 조정에서 울릉도 정기 순찰을 실시하였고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공도 정책을 버리고 울릉도 개척령을 공포, 이민을 장려하고 관선 도장을 임명하였다. 그 후 천구백일 년 울도로 개칭, 강원에 소속되었다가 천구백육 년 다시 경북에 편입되면서 남서북면으로 구분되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남면이 울릉읍으로 승격되었다. 현재 울릉읍, 서면, 북면의 한개읍 두 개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삼. 산업. 울릉도를 비롯하여 관음도, 죽도, 독도 등 대부분이 바위섬으로서 경지면적은 천백십 헥타르로 군 전체 면적의 약 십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 논은 사 퍼센트로 남양 및 추산의 산사면에서 약간 볼 수 있을 정도이다. 주로 옥수수, 감자, 보리, 수수, 콩, 조등이 생산되나 식량 수요량의 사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고 농업 생산액은 총 생산액의 십 퍼센트 정도이다. 특수한 환경으로 인해 오래전부터 양잠과 한우 사육을 하고 있으며 울릉도 산채와 약초는 유명하다. 특히 북면에 있는 나리분지는 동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남북 약 이 킬로미터, 면적 약 백오십 헥타르로 유일한 평야이나 물이 부족하여 옥수수, 감자, 약초 재배를 많이 한다.
한편 주민의 반 이상이 업에 종사하고 총생산액의 약 팔십 퍼센트를 업이 차지한다. 근해에는 동해 난류와 한류가 교차하여 회유성 어족이 풍부하고 특히 오징어는 울릉도의 주어 획물이며 꽁치, 새우, 미역, 김, 전복, 소라, 잡어 등이 잡힌다. 도동, 저동, 천부, 태하, 남양, 현포, 사동, 죽암 등의 어항이 있으나 개발된 저동항을 제외하면 모두 규모가 작다. 한편 독도는 거주가 어려우나 부근에서는 고래, 상어, 오징어 등 어족이 많이 잡히고 주변 암초에는 물개, 다시마, 미역, 소라, 전복 등이 많이 번식하고 있어 어업 근거지로 중요하다. 그러나 일본 어선이 종종 침범하는 곳이기도 하다. 사. 교통관광. 울릉도는 옛부터 무릉도원이라 불릴 정도로 산수가 아름답고 많은 천연기념물과 성인봉, 봉래 폭포 및 촉대암, 죽도, 관음도, 삼선암, 공암, 사자암 등 명승지가 많다. 더욱이 천구백칠십칠 년 쾌속여객선 한일호의 포항에서 도동 간 취항 및 천구백구십 년 이후 후포에서 도동까지의 쾌속정 운행을 계기로 육지와의 교통이 크게 개선되었고 섬 주변의 일주도로 개설 및 유람선을 이용한 사동에서 통구미에서 남양에서 태하에서 현포에서 공암에서 추산에서 천부에서 삼선암에서 관음도에서 죽도에서 촉대암에서 저동에서 도동 등 섬일주 관광으로 관광객의 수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 서면 남양의 통구미의 향나무 자생지, 태하리의 향나무 자생지 및 솔송나무, 섬잣나무, 너도밤나무 군락, 나리동이 섬계야강나무, 섬등강나무 군락지, 북면 나리동이 울릉국화, 섬백리향 군락, 성인봉의 원시림 등이 있으며 문화재로는 서면 남서리의 남서동고분군, 북면의 현포동고분군, 나리리의 노화집과 투막집 등이 있다. 오. 사회문화. 울릉군의 교육기관으로는 천구백구십일 년 현재 교육기관으로 초등학교 칠 개교, 중학교 사 개교, 고등학교 일 개교가 의료기관으로 의원 일 개소, 한의원 일 개소가 있다. 문화행사로 매년 시월에 군민체육대회가 열려 전통민속놀이인 너새너와놀이를 비롯한 각종 놀이와 체육행사가 벌어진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